2025년 3분기 실적에서 필립모리스는 당기순이익 34억 7,800만 달러를 기록하며 전년 동기 대비 12.8% 증가했습니다. 주당 희석 순이익은 2.23달러로 전년 대비 13.2% 증가했고 조정 EPS는 2.24달러로 13.1% 증가했습니다. 흡연 대체 제품군 SFB의 매출 비중은 41%에 달하며 이 부문은 17.7% 성장했습니다. 그러나 전통 담배 사업은 점유율이 소폭 하락했습니다. 전통 담배 시장은 침체 상태를 보이고 있으며 필립모리스는 흡연 대체 제품군 SFB으로의 전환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제품군인 heating tobacco, 전자담배, 니코틴 파우치 등이 성장을 이끌고 있지만 시장 수용도와 기술 발전 속도에 대한 불확실성이 존재합니다. 필립모리스는 2025년 연간 조정 EPS 목표를 7.397.49달러로 제시했습니다. 이는 2024년 대비 증가할 것으로 보이며 흡연 대체 제품군은 계속해서 성장이 예상됩니다. 전통 담배 사업은 안정적인 수익원으로 남겠지만 점차적인 감소가 우려됩니다. 필립모리스는 세금 및 규제 리스크에 직면해 있습니다. 담배 및 니코틴 제품에 대한 세금 인상과 규제 강화가 회사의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담배 산업은 사회적 책임 문제와 ESG, 환경사회 지배구조, 리스크에 민감합니다. 흡연 대체 제품 시장에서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으며 기술 변화와 소비자 수용 속도는 중요한 변수입니다. 필립모리스는 새로운 제품군의 품질과 승인에 대한 리스크를 관리해야 하며 경쟁 상황과 기술 발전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해야 합니다. 필립모리스의 흡연 대체 제품군 성장 속도와 시장 확장을 점검해야 합니다. 배당 안정성과 규제, 외환 리스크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ESG 대응 여부와 사회적 책임을 잘 관리하는지 확인하면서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을 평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